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로 이십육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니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열왕기하 이십일 장을 본문으로 도를 넘어버리면, 도를 넘어버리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 히스기야 왕의 그 삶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참으로 그에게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나님을 위하여 살았던 귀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를 이어서 그의 아들 바로 므낫세가 왕위에 오릅니다. 그는 열두 살 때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가장 남왕국과 북왕국 두 왕국 왕들을 다 통틀어서 가장 길게 왕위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오십오 년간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런데 므낫세에 대한 평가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런데 그 악한 정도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의 아버지 때에 정말 온갖 우상들을 다 철폐하고 종교개혁을 단행했는데 아버지가 허물어버린 그 우상의 제단들을 다 다시 복구를 시킵니다. 바알과 아세라, 하늘의 일월 성신, 하늘의 해와 달과 수많은 별들을 신으로 섬깁니다. 심지어 자기 자식들을 불살라서 몰록신에게 바로 인신제사, 사람을 바로 번제물로 그렇게 태워 바치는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점을 치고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을 그렇게 믿고 의지합니다. 각종 우상들의 우상들을 하나님의 성전, 다른 것도 아닌 하나님의 성전 안에 각종 우상을 세우고 그 우상들을 위한 제단을 설치하고 거기서 제사를 지냅니다. 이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말씀으로 경고하고 회개를 요구했습니다. 므낫세의 가증한 행위, 그것은 가나안 족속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 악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에는 처음에 일곱 개의 족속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족속이 아모리 족속입니다. 그래서 아모리 족속을 통하여서 가나안 족속 전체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가나안 족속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한 온갖 짓거리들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정복하면, 들어가서 정복하면 그 땅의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심판을 통하여서 혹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섬기던 우상 숭배의 유혹에 빠질까 하는 염려에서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족속들의 그 악한 행위를 다시 그대로 되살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므낫세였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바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큰 재앙을 내리는데 여기에 다림추를, 다림추가 놓여 있다. 여러분, 다림추는 바로 이 건물벽이 쌓아 올렸는데 이것이 똑바르게 이렇게 직각으로 바로 서 있는가를 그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내리는 바로 건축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다림줄을, 다림줄 추를 내렸다 이 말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을 허물어 버린다, 다시 세운다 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를 들자면 그릇을 씻은 후에 물기가 빠지도록 엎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던 모든 물방울이 밑으로 다 떨어지고 마르게 되죠. 그것처럼 남김없이 유다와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므낫세의 또 다른 범죄가 뭐냐면 단순히 우상숭배에 미친 것이 아니라 바로 얼마나 많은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렸는지 예루살렘 도시 이 끝부터 저 끝까지 무죄한 자의 피로 가득 채워졌다. 그리고 그가 죽은 후에 오십오 년간 나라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고 죽은 후에 그를 이어서 왕이 되었던 그의 아들 아몬도 아버지를 그대로 본받아서 똑같이 악을 행하다가 바로 그의 신하들의 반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살펴볼 바로 이 아몬의 여덟 살짜리 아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면서 삼십일 년 동안 정말 놀랍게도 마지막 몸부림으로 이 유다 왕국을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요시야가 다시 한번 나라를 바로 살리고자 몸부림치지만 그 자체를 하나님 귀히 여기시지만 이미 요시야의 할아버지 므낫세가 범한 죄가 너무나 극악하기 때문에 내가 이 므낫세 때문에 남왕국 유다를 멸망시키고 바벨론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뭐 이 본문에 므낫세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고를 이 새벽 짧은 시간 안에 일일이 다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 그거 불가능하지요. 다만 오늘 이 길게 우리가 열왕기하 이십일 장을 함께 읽었는데 여러분, 이 므낫세의 일생을 보면서 한 가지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왜 그가 이렇게 악독하게 살았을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해도 어느 정도지.
그 이전의 수많은 왕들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부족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친 부분도 있는데 이 므낫세처럼 이렇게 악독하게 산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가 그렇게 살았을까? 더군다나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드는 것은 그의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히스기야 왕입니다. 열왕기 하에 등장하는 수많은 남왕국 유다의 왕들 중에 가장 정직하게 여호와 보시기에 행하며 정말 자신의 조상 다윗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아버지 밑에서 이런 정반대의 길을 걷는 못된 아들이 나올 수 있었을까? 어떤 분들은 그가 왕위에 오른 바로 그 나이를 주목합니다. 그는 열두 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히스기야 왕의 그 말년을 보았지요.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몇 년 더 연장시켜 줍니까? 십오 년을 연장시켜 줍니다. 그래서 그 병이 걸렸다가 나은 그때로부터 십오 년을 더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므낫세가 몇 살에 왕위에 올랐다고요? 열두 살. 그러면 그 아버지가 병남을 받고서 한 삼 년 후에 이 므낫세가 태어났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본문에 보니까 정말 눈물로 통곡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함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병을 고쳐주신 그 사건을 경험한 히스기야. 그런데 그 히스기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요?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자신의 병, 병문안을 오며 병난 것을 축하하러 온 바벨론의 그 사신들에게, 메신저들에게 자기 왕궁의 모든 보물고와 무기고와 그리고 모든 창고들을 다 열어주면서 자신의 위대함과 자신의 부귀영화를 그들에게 과시하며 자랑하였습니다. 어떤 설교자는 지적합니다. 아마도 히스기야의 이러한 교만한 모습을 살아갈 때 태어났고 그러한 아버지의 말년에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므낫세도 타락의 길을 걸어갔다.
그러나 저는 이런 식의 접근은 옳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므낫세의 바로 손자요, 아몬의 아들인 요시야 왕 때문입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한 며칠간 보게 될 것입니다만은 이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는 요시야 왕의 그 삶을 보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귀하고 감탄이 나올 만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중심을 바로 세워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을까? 여러분, 부모의 삶이 자녀들에게 일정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바로 섰을 때 심판받는 것은 그의 삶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과 삼십사 장, 삼십삼 장에 보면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말하는데, 그의 아버지가 선을 행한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 자식이 악한 길로 가면 그는 바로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을 것이며, 반대로 그의 아버지가 악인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다 할지라도 그 자녀가 그 아버지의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꾸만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어떤 민족적인 어떤 디엔에이라 할까요? 그것은 항상 조상 탓이요, 바로 남 탓이요, 환경 탓이요, 나 아닌 외부로부터 그런 문제를 우리는 찾으며 돌립니다. 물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과거가 아니라 현재요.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이요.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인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를 가진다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허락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 가운데 제 마음속에 강한 도전을 준 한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므낫세가 왕위에 있은 지 오십오 년이 되었다. 한 나라의 왕위에 올라서 오십오 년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온갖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권력과 부귀영화를 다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이 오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런 온 나라를 바로 악으로 물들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짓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래 살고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는 것 자체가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이 잘못 사용되지만 그것만큼 저주스러운 추악한 삶은 없습니다. 여러분, 영생이란 것, 이터널 라이프란 것은, 라이프란 것은 물리적으로 오랜 시간, 긴 시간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장수의 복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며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그 삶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영생이란 것입니다. 얼마를 살든지 하나님 앞에 바르고 의미 있게 정말 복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가장 성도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의미 있게 가치 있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부끄럽지 않게 바르게 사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